안녕하세요. 바이네르 대표 김원길입니다. 노래를 듣는 것, 노래를 부른다는 것, 마음의 여행입니다. 희망적인 노래가 나를 좋은 곳으로 인도합니다. 희망적인 세상 우리 함께 만들어요. 제가 이번에 바이네르 김원길 희망가요 대전을 준비했습니다. 상금을 8천만 원 준비했습니다. 구두 교환권 30만 원짜리 400매를 준비했습니다. 노래를 8곡을 준비했습니다.
나의 속에서 만나요. 건강히 찾아 성공하세요. 성공을 알려준 와우 소리가 나요. 우리 일어나 덤벼라.
희망적인 노래, 여러분들 열심히 연습하여서 이 노래의 주인공이 되세요. 1관왕, 2관왕, 3관왕, 4관왕, 8관왕까지도 가능합니다. 이 노래는 유튜브에 모두 올라가 있고요. 노래 악보는 바이네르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선전 점수는 태진 노래방 퍼펙트 스코어 시스템으로 예선전을 합니다. 그게 여러분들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노래의 주인공이 되시면서 희망적인 세상 만드는데 주인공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화이팅!